백이십팔 강입니다. 오랜만에 다시 개들과 영어 공부를 하다가 사람과 노래와 함께 영어 공부를 하겠습니다. Let 계속 공부하십니다. Don't let me be misunderstood. 자, 문법적인 얘기 좀 할게요. 오형식 동사, 사역동사라고 하면서 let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한다라고 가르치는데 자칫 잘못하면 어, 과거 분사가 곧바로 이렇게 Don't let me misunderstood라고 말해도 되는 게 아닌가. 영어 문법을 보면 어떤 때는 한국 사람처럼 전혀 그런 쓸데없는 걸 미주알 고주알 따지지, 따지지 않고 자유분방하게 쓰인 것처럼 느껴지는 문장들이 되게 많은데 이 경우처럼 정반대로 한국 사람은 대범하게 말하는데 미국 사람은 철저하게 지키는 문법이 이겁니다. Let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을 써야 하지 이렇게 드립다 과거 분사를 쓸 수가 없습니다. 다른 오형식 동사들은 안 그런데 let는 매우 고집이 셉니다. 반드시 동사 원형을 써야 합니다. 문법 시험에 나옵니다. 그리고 이건 오늘 배우는 건 다 노래 제목이에요. Oh Lord, please don't let me be misunderstood 라는 노래 기억나시죠? 어, 그 노래의 제목입니다. 제목은 내가 오해되어지도록 하지 마세요. 즉 내가 이해, 세상에 이해되어지도록 해주세요라는 기도죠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 노래는 Don't let me be lonely지. 마찬가지입니다. Don't let me lonely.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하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오늘 제가 계속 강조하는 문법상이 이거예요. 나를 외롭게 만들지 마세요. 너무나 쉬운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이거를 leave랑 착각해서 leave는 내일 공부하는데요. Don't let me lonely. 꼭 맞는 영어 같아요. 그러나 문법적으로는 여기에 be를 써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? 이렇게 지우는 거죠. 그래서 be, 동사 원형을 반드시 써줘야 한다. 세 번째는 Don't let me be gone. 이 한국 사람한테 느낌이 잘 없는 그런 영어인데 어, She's gone 이라는 역시 팝송을 생각하면 이 문장을 어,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let를 안 쓰면 어떻게 됩니까? She's gone은 여기 있는 것이 이 뜻이죠. Disappear, 사라지다, 떠나버리다, leave away. 그러니까 나를 붙잡아라, 나를 가게, 사라지게 하지 말라 이 뜻이잖아요. 그래서 be gone이 여기 와서 disappear가 와야 될 자리에 leave가 와야 될 자리에 내가 너를 내가 떠나게 하지 마라 이거죠. 그런데 이렇게 be gone이라는 이런 식의, 이게 수동태가 아닙니다. 떠나버렸다 상태가 되도록, 내가 그렇게 되도록 하지 마세요. 날 좀 붙잡아라. 이런 식으로 말하는 어, 노래, 다 노래 제목입니다. 유튜브에서 이 노래, 이 노래, 이 노래 다 찾아서 한번 들어보시면 여러 번 반복하면 저절로 어, 암송, 암기가 될 거고요. 오늘의 문법 포인트는 뭐라고요? Let 다음에 곧바로 이렇게 드립다 형용사를 쓰지 마시고 드립다 과거분사를 쓰지 마십시오.